지속 가능한
공감 동행교육
충청북도 교육청 플레이!
에듀
에듀PLAY. 안녕하세요. 에듀PLAY 엠씨 이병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 옆에는 잠깐만. 아니, 아니 오늘 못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또 봐요? 또 봐요?
바빠서.
아니 무슨 오 분 전에 봤는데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쨌든 다시 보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어 그리고 어이구 이승훈 아나운서는 또 어쩐 일이세요?
어, 저도 오늘 시간이 안 될 뻔 하다가 얼마 전에 곰돌님이랑 같이 여기서 촬영을 한번 했었잖아요.
예.
안 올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좀 충북이 에듀PLAY 좀 자주 좀 얼굴을 비쳤으면.
자, 그리고 오늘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주실 선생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충청북도교육청 미디어교육센터 파견교사 김은정입니다.
오늘 저기 많은 어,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아주 부담, 지금 되게 부담스러운 자리 같죠? 그냥 편안하게 어, 본인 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서경중학교 이 학년 김소율입니다.
안녕하세요. 창미초등학교 육 학년 서지아입니다.
우리 그 충청북도 교육청 미디어 교육센터가 어떤 곳인지 어, 또 영상을 미리 찍어놨잖아요.
음, 맞아요.
네네네.
어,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단 이곳이 있는지를 잘 몰라요.
밑에다가 이 어떻게 보면은 내가 피아노를
일단 맛배기로 살짝 봤는데 일단 선생님 여기가 어떤 곳인가요?
네, 미디어 교육센터는 요즘 그 아이들을 디지털 원주민 혹은 뭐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아이들에게 그 디지털 미디어 활용 능력뿐만 아니라 미디어를 조금 더 지혜롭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학생 교육과 그리고 교사 연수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센터에서 매년 교육 영화제와 팩트체크 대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영화 제작 캠프, 그리고 학교로 찾아가는 영화 제작 교육, 미디어 literacy 교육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여로도 받아요?
아, 무료입니다.
아, 무료요.
우와.
아니 그러면은 홍보는 우리 저기 별씨가 맞고 여기 오기 전 아, 여보세요.
얼, 얼마나 내주시?
여기 공짜로 빌려주잖아요.
대관료가 무료.
대관료 무료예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교육을 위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북 학생과 교직원들을 위해서 대관하고 있습니다.
아, 안 되겠다. 여기 예, 예.
그냥 우리 셋은 안 된다는 거네요? 아.
어쨌든 여기를 홍보해 주는데 정말 큰 역할을 하셨어요.
아이, 그럼요. 그럼 열심히 해야죠.
네.
예.
이승훈 아나운서는 아니 이런 스튜디오 미디어 센터 보셨어요?
좀 감히 얘기 드리면 진짜 정말 많은 스튜디오를 돌아다니는데 음, 아까도 잠깐 이야기 드렸지만 웬만한 방송국보다 그 이상의 시설을 갖고 있는 곳이 이 충북, 충청북도 교육청 미디어 교육센터다.
아니 지금 저기 있는 카메라를 하나 잡아갖고 여기서 저쪽을 찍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어마어마한 카메라들이 방송을 삼십 년 동안 해봤지만 저는 늘 많아야 넉 대? 요 정도인데 이게 정말 많은데 이렇게 카메라 많은데 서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긴장돼요.
소율이도 여기 왔었잖아요. 저 별 씨랑 같이 뭐 했잖아요.
아, 여기입니다.
아, 전 우리 팀, 내, 네, 우리 팀.
자, 그러면은 어, 어떤 활동을 했는지 우리가 또 브이씨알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북 미디어 센터에서 오늘 투어를 한번 좀 할 건데 그 팀을 좀 나눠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어, 윷놀이로 팀 대결하겠습니다.
네.
먼저 그리고 여러분
에듀PLAY. 자, 어느 팀으로 갈지?
저는 플레이.
유튜브 할래?
그다음 에듀 팀. 저희가 이렇게 팀 나눠가지고 이렇게 게임을 진행했었어요.
교육센터 투어 게임으로 가겠습니다. 이름하여 미션 임파서블. 정해진 시간 십오 분 이내에 모든 미션을 수행하셔야 됩니다.
네. 저는 진짜 깜짝 놀랐던 게 게임을 선정해서 여섯 개였던 거지 조합을 시키면 진짜 많은 활동들을 할 수 있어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자, 얘들아. 야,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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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뛰어!
어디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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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들아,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 카메라가 같이 가야 돼. 얘들아. 아, 애들이 방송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예.
야, 우리 동물 뭐지? 공작새, 호랑이, 해바라기. 어, 공작새, 공작새 나왔어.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공작새.
야, 이거, 이거 찍어, 언니.
그래. 된 거야?
어, 네.
어, 일로 와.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막을게. 안 돼! 아! 아!
된 거 아니야?
됐죠?
계단. 야, 나 다리 아파. 여기야. 해양 두 명.
여기 이제 여기 계단 위에 화면에 해양 동물들이 나옵니다.
저게 해양이야? 아, 누구, 나 이렇게 있어봐. 내가 찍어줄게. 둘, 셋. 오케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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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빨리 따라오세요. 가자, 얘들아. 야, 이거 진짜 올림픽 아니야? 방송이야, 얘들아. 얘들아, 어디가? 촬영 좀 하자, 얘들아.
저는 계속 클릭하고 있을게요.
자, 가자.
와, 이 교육청 진짜 대박이네요. 이런 거를 하고 있고, 야.
여기는 이제 그 에이아이로 그 마스코트를 만드는 거예요.
거기 또 올라가야 돼? 아니, 야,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가 제일 좋아. 춤추니까 저렇게 케이팝이 나온다는 거 자체가.
아니, 애들이 예능을 몰라요. 아니, 감독님, 저희 팀은 애들이 올림픽이에요. 카메라를 버려요, 애들이. 자, 아, 아, 벌써 끝났어요.
아.
아니 선생님, 여기가 그 미디어 교육센터, 일단 교육자가 들어가면은 되게 딱딱하고 정적이고 이럴 거라고 그랬는데 저렇게 뛰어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일, 이 층은 저희가 어린이나 유아 중심의 놀이터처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구성을 했어요.
그럼 우리 창피하네요.
어.
아, 근데 어른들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laughs> 누가 뛰었어야
아, 근데 우리가 막 이렇게 눌러도 되는 거예요? 정말 기계를 우리가 만져도?
아, 네. 저것들이 생성형 에이아이 요즘 핫하잖아요. 그런 생성형 에이아이와 미디어가 결합된 그런 이렇게 음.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있어서요. 아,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분들 어떻게 신청을 해요? 뭐 몇 명 이상 뭐 이런 게 있나요?
네, 저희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자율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니까 또 뭔가를 또 찍은 것 같던데.
지금 이제 일, 이 층만 얘기해 주셨는데 이 미디어 교육센터의 진가는요, 삼, 사 층까지 와보셔야 알 수 있어요.
맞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충북 미디어 교육센터의 모든 장비와 기술을 동원해서 한 시간 동안 충북 미디어 교육센터 홍보할 수 있는 홍보 뉴스 콘텐츠를 만드는 거예요.
뉴스를 해야 되는데 정적인 뉴스 말고 약간, 약간 예능감 있는 뉴스 어때? 사 층으로 먼저 가보시죠. 사 층 뉴스센터 한번 가봅시다. 사 층 뉴스센터에는 어떠한 장비들이 있는지. 방송 스튜디오, 일 인 미디어실, 창작 지원, 방송, 네, 방송 스튜디오. 오! 와, 진짜 넓다. 자, 여기서 우리 지금 해야 되는 뉴스. 약간 예능, 예능 아나운서. 자, 남자가 있으면 여자도 있어야지. 저한테 딱 맞는 콘텐츠. 어, 뉴스 콘텐츠. 충북 뉴스 아홉 시 뉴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승훈.
김소율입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좀 특별한 장소에 나와 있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저희 미디어 센터.
사람의 시각을 정말 보게 하려면 십 초, 십오 초 안에 끝내야 돼. 따라와봐, 얘들아. 진짜 깔끔하게 찍을 수 있어. 십 초 안에 이 사람이 일 분에 보게끔 만들어야 돼. 그래야 일 분을 보고 그 일 분에 본 사람이 삼 분까지 가. 이게 롱, 숏폼에서 롱폼으로 가는 거야, 무조건. 우리처럼 이런 미디어를 관심 있는 사람이면 여기로 오게 돼. 근데 그걸, 그거를 관심 없는 사람들이 여기 오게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걸 노려야 돼. 케이팝 그 화면이 있었잖아. 누구나 와서 여기서 케이팝이든 무슨 챌린지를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난 그렇게 찍었으면 좋겠어, 너희들이. 오케이? 네. 내가 대장이니까 말 들어. 따라와. <laughs> 자.
어, 아일리시다.
얘들아, 봐봐. 이거야. 너희들이 보자마자 이렇게 보게 되잖아. 봐봐, 하게 되잖아. 이게 중요하다는 거야. 그 춤은 좀 아닌 것 같아.
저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 교육센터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게 배우면서 놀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정적인 뉴스보다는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한 이 영상은 어떻게 기획을 해야 되는지, 구성을 좀 갖춰야 되는지에 대한 걸 좀 많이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이 영상을 찍을 때 사람들이 많이 봐야지 여기가 어딘지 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원래 제가 편집, 편집하는 스타일이 앞뒤만 자르고 올립니다. 진짜 보여드릴게요. 일 분 만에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 분 만에. 일 분 만에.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요. 자, 카메라 봐주시고. 어때요? 오, 예쁘게 나오는데? 오, 예쁘게 나와. 디지털 메이커 한번 가봅시다.
여긴가? 저기죠?
뉴스 시그널 만드는 거야. 뉴스 시그널. 뭐야? 이거 방음돼 있는데 노래 부르는데요? 네.
여기는 음악 작업하는 곳이에요. 디지털 음악을 만드는.
아, 그래서 뉴스 시그널을 만들 수 있다 그러신 거구나. 오.
저희가 들어보고 괜찮은 거 아까처럼 드릴
오.
야, 이거 저건 들어봤는데? 어, 일렉, 일렉. 이거, 이거, 월드 뷰티.
자, 놀러 오세. 이거 약간, 자, 이거 놀러 오세. 요! 요거 하는 거 알았지? 놀러 오세. 요!
지금 바로 올려가지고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요? 네. 바로 올리겠습니다. 저희 마무리 됐을 때 얼마나 조회수가 올라갈지.
빛, 어떤 거, 어떤 게, 어떤.
여기 저번에 와서 보니까 쿨타임이 있더라고요.
아, 소리 시그널 오랜만에 듣는다. 이거 대단하다. 마지막 거의 다 왔어. 지성이는 거의 다 끝나가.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 하나, 둘, 셋. 아! 그, 뭐, 뭐 주시나요?
어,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에듀PLAY 출연권. 자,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제 마무리 멘트 시간인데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저는 이 말씀만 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충북교육청 화이팅!
에듀PLAY 수고하셨습니다. 재밌는 거 말씀드릴까요?
네.
저 엔지 한 열 번 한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한 네 번 났어, 네 번. 와, 힘드니까, 힘드니까, 어, 멘트가, 저 짧은 멘트 하는데 머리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조금 못해서 열 번이고, 네,
어, 입니다.
네, 중요한 게 저희가 이겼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우리 놀면서 이겼어요.
예. 역시 그 말이 딱 맞네요. 예, 즐기는 사람이 이긴다.
즐겨야 돼요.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근데 선생님, 일단 네. 여기는 정말로 재밌는 곳이다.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시죠.
충북교육청 미디어 교육센터. 예, 좀 이렇게 딱딱한 단어들의 조합인 것 같아서 언뜻 이렇게 재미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예, 가보면 어른들도 되게 오셔가지고 즐겁게 체험하시거든요. 그래서 재밌는 놀거리, 미디어 놀이터가 있고요. 삼, 사 층은 학생들이 어, 지금 꿈꾸는 것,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곤돌 씨처럼 크리에이터가 되기 위해서 어, 있는, 이렇게 학생들 많잖아요. 그런 학생들이 이렇게 배우고 또 스스로 창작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그만큼 즐거운 곳이죠?
저는 왜 빼먹으세요?
아, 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저쪽 한 바퀴 돌아보니까 저쪽에 또 작업실도 있던데 저쪽 작업실은 어떤 작업실이에요?
네네. 네, 거기에 일 인 미디어 스튜디오가 있어서 어. 크리에이터들을 꿈꾸는 친구들이 영상을 만들고 송출까지 할 수 있는, 편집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음.
디지털 메이커실은 미디 음악을 창작하고 어, 편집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디오 스튜디오가 있어서 녹음 작업도 가능합니다.
오.
어, 일단 어른들의 말보다는 직접 여기를 어, 열심히 뛰어다니는 어, 소율이하고 지아가 뛰어놀았던 느낌을 얘기해주면은 그게 정말 확 와닿을 것 같아요.
평소에 많이 해보지 못한 것들을 여기서 많이 해볼 수 있어서 되게 흥미로웠어요.
저는 생각보다 딱딱하지 않고 뛰어다니면서 즐겁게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충청북도 교육청 미디어 교육센터 정말 재밌는 곳입니다.
음. <clears throat> 맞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꼭 한번 와보시고 그 다음에 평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자, 별씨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희가 또 두 번째, 세 번째 만남인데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고 앞으로 좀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크리에이터에 관심이 많은 친구분들 계시면 홈페이지 신청하셔서 많이들 해보시면 됩니다. 충청북도 미디어센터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 있지만 내가 미디어에 관심이 있고 방송에 관심이 있고 카메라에 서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이번에는 여러분이 직접 카메라 앞에 나와서 내가 크리에이터가 되고 아나운서가 돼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이 충북교육청 미디어교육센터 많이 많이 와주십시오.
저희 미디어 교육센터에서 학생들을 위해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놨습니다. 많이 오시고 학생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가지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충청북도 교육청 에듀플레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보다 재미있고 알찬 교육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